오늘은 주제로 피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피부를 잘 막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하거나 바르고 막 이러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계속 패치들을 붙여놨는데 얼굴에 뭐가 나기 시작하고 피부 자체가 예전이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음을 느껴요. 그래서 관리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음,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주위에 자문을 좀 구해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서촌이고요. 제가 오늘 친구들이랑 에어비앤비를 잡고 놀러 와가지고 어, 여기에 근데 화장품에 관련해서 되게 많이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올리브영에 다니고 있는 친구도 있고 각자 본인만의 어떤 피부관리 비법 같은 게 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어, 보통 사람들이 이제 훅 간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진짜 한순간에 피부가 훅 가버렸어요. 그래도 지금도 영 뭐 엄청 나쁜 편은 아니지만 여태까지는 제가 좋은 피부로 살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점점 안 좋아지는 게 더 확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전동 클렌저라는 제품을 사가지고 얼굴을 세안할 때 쓰고 있는데 좀 맨들맨들한 느낌이 있고 괜찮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잘 씻고 하는 게 중요하구나, 요즘 좀 깨닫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되잖아요. 실내든 실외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마스크 속에서 있는 부분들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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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계속 이 딱 마스크를 쓰는 이 구간에 뭐가 계속 트러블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얼굴이라는 게 사람들 앞에 보여지는 거다 보니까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이번 컨텐츠가 주제가 피부관리.
네. 피부 관리요?
피부관리인데 지금 여기에 올리브영 엠디 두 명과
너무 만들어져 있네.
네.
그 다음에 피부에 대해서 그래도 남자보다는 더 많이 알고 있는 여자 네 명이 있으니까 지금 요즘에 제가 피부가 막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나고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네. 네.
마스크 때문 아니야?
마스크 때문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마스크 때문인 것도
마스크
마스크, 어.
있는데 장벽이 무너진 거지.
맞아.
그 전 피부 장벽이 그 전에 피부가 아니지.
피부 장벽이? 여기만 무너질 수도 있어요?
이제 피부 전체적으로 무너졌는데 이게 장벽?
장벽을 어떻게 다시 세워? 다시 다시 지어야 돼?
장벽을 장벽을 세우기 진짜 힘들지. 근데 대신 선크림 발라? 맨날?
선크림 안 발라요.
봐봐. 그러니까 이게 진짜 문제가 선
근데 선크림 바르고 바닷가에 들어가지 말라 하잖아. 해양 생물들이 죽는다고.
맞아. 맞아.
그만큼 어쨌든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 건데 그걸 굳이 내 얼굴에 바르고 싶지 않아.
안 좋지. 그러니까 그 화학적인 성분이 피부에 스며들지 않는 무기자차를 쓰라는 거야.
음,
유기자차는 화, 피부 속에 스며드는 거잖아, 화학적 성분이.
아, 그런 거야?
나 그래서 요즘에 또 나온 게 논나노 무기자차야. 논나노. 그러니까 나노 입자처럼 작게 만들었다 이거야.
못 따라가겠어요.
그, 못 따라가겠어요? 선크림 쓰면 이제 클렌징도 중요해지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클렌징 그 전동 클렌저 에?
안 좋지. 안 좋지. 왜? 자극이 가는 거야.
얼굴에 물 안 묻히고.
왜요?
얼굴에 물 묻히고 나서 클렌징 폼 하는 거예요?
네. 요즘에 트렌드가 약산성이거든.
아, 어.
산성, 약산성으로 가야 돼.
야,
지금 우순이가 해야 되는 거는 클렌징 폼부터 바꿔야 된다. 자외선이고 나발이. 그러니까 최악의 습관들인 거야.
그러네.
어.
일단 제품부터 바꿔야겠네요.
그쵸? 한 번 무너진 장벽은 다시 세우기 어려워.
아,
한 번 무너진 장벽은 다시 세우기 어려워.
아,
몸 좋은 사람 중에서도 부지런하지 않는 사람 없잖아. 피부도 똑같아. 그만큼 진짜 타고난 피부도 있지만 내가 타고난 피부가 아니면 그만큼 내가 피부에 투자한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의 피부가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원래 태, 태생적으로 피부가 선천적으로 별로 안 좋은 사람이다. 그럼 그만큼의 노력을 요하는 거고, 그러면 아침에도 당연히 간단한 케어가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 십에서 이십 분은 투자를 해줘야 되는 거지.
음, 어우, 쉣.
일 분 세안법이 유행해.
일 분?
어, 일 분.
일 분.
One minute 세안법. 그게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 유행인 건데 일 분 동안 진짜 오로지 내 얼굴 세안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일 분 동안 롤링, 내 손가락 힘으로만 롤링을 해서 피부를 민질민질 하는 거야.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 피부가 진짜 좋아져. 피부 결이. 이게 진짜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요즘에 쳐, 진짜 유튜브나 이런 거 치면 다 나와. 생각해보면 내가 클렌징이 얼, 엄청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내가 클렌징을 뭐 시간을 쏟지라고 생각하면 푹 짜서 삭삭삭 하고 십오 초면 끝내, 사람들이.
난 그래 좀 오래 해.
그럼 너는 좋은 습관을 넌 가지고 있었던 거야.
어...
근데 이렇게 할 때 또 물도 이렇게 척박척박 첨벙 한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말하는 게 피부는 애기처럼 다루는 사람일수록 제일 좋다라는.
일단 제품부터 바꿔야겠네요.
그쵸?